애플의 아이폰 십오 프로가 새로운 모습으로 공개를 시작을 하였는데요. 아참, 빠르게 아이폰 실시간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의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저 이야기를 이어가자면 먼저 칩셋을 살펴보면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셋보다 성능적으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른 연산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 있고 지피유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빠른 처리 속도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전작들보다는 좋은 성능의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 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 에이 십칠 칩셋은 싱글코어 점수 삼천이백육십구 점, 멀티코어 점수 칠천육백육십육 점으로서 현재까지 출시한 스마트폰들 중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디자인적으로는 카톡티가 전작보다 더 튀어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으로 애플 관련 실시간 할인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의 링크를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